안녕하세요. 해피뚜뚜 해피입니다. 오늘 볼 게임은 자막으로 나올 예정이고요. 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가자! 고고 가겠습니다. 가자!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. 안 돼. 별로 못 갔어. 별로 못 갔고요. 이번에는 많이 간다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. 아, 어, 많이 뛰는 게 낫겠네, 그냥. <laughs> 어, 전략에 맞춰서 뛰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요. 원, 투, 쓰리. 그렇지. 어, 왜 이렇게 못 가냐? 아! 아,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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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 돼. 이럴 순 없어. 다시! 가자! 원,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. 아니, 또 여기야. 원. 오케이. 오케이. 일단 다음 주. 구천삼백삼십일. 같으니. <laughs> 따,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! 고고! 따! <laughs> 똥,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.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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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우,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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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깰 수 있다! 안 돼! 구천오백육십팔. 이제 살 수 있겠죠? 육천삼백오십 원 한번 구매했고요.
야! 점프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슈! 착지! 띠용! 띠용! 원! 안 돼! 한 번 더! 우와! 만 넘었다! 만 육백, 아, 만 오백구십칠. <laughs> 오케이. 점프! One, two, three, four, five! 아! 제발, 제발, 먹어! 먹어! 그렇지! 띠용! 먹어! 아! 어, 만 가나요? 오케이! 만 사, 만 삼. 만 삼에서 끝나고. 한 번 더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. 오, 착지! 띠용, 띠용, 띠용. 자, 이제 하고요. 마지막으로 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아니고, 마지막으로는 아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. 오, 어디까지 간 거야? 오케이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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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오케이, 이번에는 만 오백오십삼입니다. 자, 오늘 이 탄 마지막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. 띠용, 아, 아, 이번에 너무 못 갔다. <laughs> 이번에 너무 못 갔어요. 이번에, 이번엔 너무 못 갔어. <laughs> 이번에 너무 못 갔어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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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! 잠깐만요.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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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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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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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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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자, 여러분, 지금 캔디랜드까지 왔거든요, 지금.
지금 new score 만 사천팔백육십칠이 됐고요. 돈도 지금 이제 <laughs> 삼십삼 점 삼이 케이가 되었어요. 이 정도면 이제 할 수 있겠죠? Max 찍었고, 다음 만 삼천 원짜리 구입. 어, 왜 이렇게 비싸? 만 오천 원짜리 못 구입했어. 달려봅시다, 한번. 느껴보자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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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대박! 와! 와우. 이거 뭐예요? 만 삼천육까지 왔고, 한 번 더, go go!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어디로 착지할 것이냐? 바로 여기로 착지할 것이다. 이용, 아, 만 이천오백삼십사. 한 번 더 뛰면 되겠다. 한 번 더 뛰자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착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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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, 더, 더 느리게 나왔는데? 만 천칠백육십이 돼서 이 단계. 그, 일 단계구나. 일 단계. <laughs> 가지고 이제 보는데 보석도 사백사십오 개가 돼서 제일 좋은 거를 두 번이나 뽑을 수 있게 됐어요. 두 번이면 십 도 나올만 하지 않을까? Rare! 어, rare. Rare. Rare가 뭐였지? 아, 얘구나. 얘를 끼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<laughs> Go go! 따세! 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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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떵! 우와! 와우. 이, 아! Oh my god! Oh my god! 와, 어, 그런데 천삼백 원이나 줬네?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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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와, 특기!
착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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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캔디랜드입니다, 이제. <laughs> 만 삼천사백오십팔까지 왔고요. 운만 좋으면 되는데. 운만 좋으면 더 갈 수 있거든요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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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이야, 간다. 빠자! 아, <laughs> 점점 더 떨어지고 있는데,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떨어지면 안 돼요. 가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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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. 만 천이백오십육이 나왔습니다. 점프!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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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? 이번 판 망했다. 이번 판 망한 거 같죠? 망했습니다. 이번 판 망했다. 그렇게 근데 많이 망하진 않았네. 그런데 이막이 이제 <laughs> 삼 편 찍는데 여기까지밖에 못 갔어. 반밖에 못 왔어요. 그럼 나머지 반에는 대체 무엇이 있단 말인가? 나머지 반에는 대체 무엇이 있는가? 그것이 나에게, 나에게 중요한 문제로다. 만 천팔십오. 아, 만 천백팔십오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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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음, 냠냠냠. <laughs> 이거 진짜 돈 많이 모아야겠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거가 망한 것 같죠? 망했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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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<laughs> 들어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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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펀치는 대단했다! 들어가자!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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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이천팔백오십삼.
오케이. 괜찮아. 이번 판에 많이 가면 돼요. 점프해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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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! 이건 진짜 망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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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망한 것 같지도 하진 않아요. <laughs> 어, 아까 진짜 망한 것 같았는데, 오, 아까보다 더 많이 온 것 같죠? 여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여기, 여기로 해가지고, 여기에서, 여기 있는 걸 먹어줘야 되는데, 그 컨트롤을 제가 못하겠어요. 망한 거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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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! 오케이, 오케이, 통과되는 거였어. 오케이, 일단 신기록. 신기록. 아, 만 사천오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. 신기록 보고 됐고요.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서 먹어줘야 되는데, 못 먹겠어. 자, 점프하고 내려가고 해야 되는데, 여기서 오른쪽으로 커브! 아, 해야 되는데, 먹어야 되는데. 나헤! 유후! 야호! 야하! 이히! 야하! 야호! 야하! 망했구만! 어, 와우! 안 망했구만. 왜 그런데 내가 망했다고 말하면 안 망해지는 거지? 어쨌든 만 삼천. 이제 할 때마다 계속 캔디랜드 오는 것 같아. 다음 게 얼마였지? 어, 만 칠천 개. 와, 다음 이제 너무, 너무, 너무 많이 필요한데? 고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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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빠! 안 돼! 안 돼! 인생 처음으로 이, 이런 곳에 왔어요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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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이런 곳에 온다고? 이렇게, 새로운 걸 샀는데? 헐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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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제발 좋은 거 여기서 먹어주면 좋겠다. 진짜 좋겠다. 그랬으면. 그래서 먹었으면 진짜 좋겠다. 익사. <laughs> 익사. 자, 올라갑시다. 하나, 둘, 셋. 어, 뭐야. 깜짝이야. 빠바! 딴, 딴, 딴. 아니, 잼 말고 딴 좋은 거 먹어야 되는데. 잼 말고 다른 걸 먹어야 된단 말이야. 아, 나는 잼이 중요하진 않단 말이에요. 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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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지! 이거 먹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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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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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처럼 돌아! 만 삼천팔백사십일. 아, 뱀처럼 돌 수 있었는데. <laughs> 뱀처럼 도는 건 그런데 인정 안 해주는 것 같아요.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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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아! 어. 아, 진짜 많이 갈 수 있었는데. 진짜 많이 갈 수 있었는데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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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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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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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인생 처음으로 이런 곳에 와봤어. 와, 진짜 조그맣다. 와, 야, 이렇게 조그만 거는. <laughs> 어, 이, 이, 이 정도 샀으면 이 정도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. 둘, 셋, 넷. 그렇지! 먹어! 먹어야지! 먹어야지! 먹어야지. 어! 뒤로 가면 안 되지! <laughs> 안 돼! 안 돼. 이거 돈 많이 모아놔야겠다. 돈 많이 모아서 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십칠 점 칠 케이 모아가지고 아까 좀 더 모아가지고 요것도 샀고요. 이제 요걸 사야 되는데 <laughs> 너무 <laughs> 자, 그래도 삼 편에 다 끝내야지. 짜잔! 이제 엄청 많이 날 수가 있어요. 투. 아, 망했다, 이거. 이러면, 이러면 여러분은 망한 겁니다. 이러면 여러분 끝난, 끝난 거예요, 그냥. <laughs> 뭐, 좋은, 좋은 빨간 게 한 연속으로 두 번 나오지 않는 이상 이건 망한 거예요. 이제 많이 가지고 빨간색이 좋다는 것도 알았기 때문에.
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니, 한 번 더 할 수 있네. 오, 이번 가나? 이번에 가나? 못 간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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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잘 쓰면 되는데. 가자! 마세이, 마세이, 나세이, 나세이, 따세이, 나세이, 따세이, 따세이. 그렇지! 아, 왜 이렇게 못 가는 거야? 아, 아, 이러, 이러, 야, 두 개만 더 하면 이제 끝나는데. <laughs> 두 개만 더 하면 끝나는데, 아직도 이렇다고? 와우. 그러면 나머지 두 개가 대체 얼마나 세길래 저기까지 갈 수가 있는 거예요? 와. 아, 망했다. 아, 지- 이거, 이거, 이거는, 이거는, 진짜 대박! 대박! 엄청 망했어요. 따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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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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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은 더 높아졌는데 왜 더 못 가는 거지? 아니, 전 그게 이상해요. 레벨은 더 높아졌는데 더 못 간다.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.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. 야, 따세, 따세, 아. 아하하. 이쪽으로 가면 뭐 좋나? 이쪽으로 가보자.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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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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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만 이천팔백구십. 아, 왜 이렇게 돈이 안 보이죠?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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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이, 따세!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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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번에 가자. 이번에, 이번에 가자. 이번에 가자. 가자! 아! 그렇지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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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. 어, 이, 이게 신기록이 아니야? 이, 나, 나 이때보다 더 갔어? 헐, 이때보다 더 갔어, 여러분들?
와, 뭐지? 뭐지? 이, 이 정도면 신기록을 깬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는? 분명히. 일단 이번에 넘어오긴 했는데, 아, 자, 여기에서 이제, 이제 한 번 더 살 수 있거든요? 여기에서 또 어떤 능력이 나올지. 일단 제, 어, 이만 이천, 이천, 이천이었네? 오케이. 이만 삼천 개 필요해요. 가, 이, 그래도 이제 두 개 생겼으니까 한번 가보자. 얼마나 많이 갈 수 있는지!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와, 확실히 많이 가네. 확실히 많이 가는데 왜 뒤로 가는 거냐고. 안 되겠다. <laughs> 자, 이거 <laughs> 사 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와, 이거 뭐, 원래 저 같았으면은 이거 사 탄 되도록이면 안 가거든요? 이건 가야겠다. 이건 가야겠다. <laughs> 이거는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게 너무 어려워. 너무, 아니, 어, 아니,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, 너무, 너무 노가다입니다, 이거. 너무 노가다야, 이거. 너무 노가다야, 이거. 와. <laughs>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, 진짜 죄송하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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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좀, 이거, 진짜 죄송한 이유가 뭐냐면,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다른 유튜버들은 한 번에 끝내거든요? <laughs> 와, 생각보다 노가다 진짜 많네. 나, 아, 어, 뭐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솔직히, <laughs> 와, 그, 솔직히, 이거 너무 노가다 아닙니까? <laughs> 야, 솔직히 노가다 중에 최고봉 아니야? 노가다 중에 최고봉. 노가다 중에 최고봉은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와. <laughs> 야, 그런데 이거 잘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, 이제부터 한, 다시 두 판만 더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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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
자세, 자세, 아! 덩. <laughs> 어우, 되게, <laughs> 되게 이상하게 떨어진다. 가자! 두 가자, 두 가자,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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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가끔 가다가 좋은 거 나와주면, 좋은 거 한번 나와주면 그냥 깽! 하는 건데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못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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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러면 안녕!